내가 점프 마스터다.
그래서 에펙 하는 거야.
저주 화염이 나를 이쪽으로 이끈다.
점마 지금 담겼어? 너 교육 좀 받아야겠어. 와, 여기 아무도 안 와? 이 맛있는 곳을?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어, 왜 맛없지?
레벨 이.
<laughs> 어, 이상하다.
야, 당했어.
뭐지?
제대로 맞았어.
장막을 걷어내기. 우리 둘만 남았어. 좌절하지 말고 계속 가자. 악당을 쓰러뜨렸다. 버스트.
총에 맞았다.
장전 중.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장막을 허물어주지. 심장으로 모든 걸 밝히리라. 아크스타 투척. 수류탄. 적들이 날 쏘고 있어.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다.
음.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실드를 충전 중이다.
어, 나 안 시켰다.
장막을 걷어내겠다.
저주다.
아, 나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팀 전체가 사망했다.
장전 중. 새로운 킬 리더다. 징후는 저주이자 표적일 뿐이지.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실드를 충전 중이다. 여기 적이 있다. 장막의 뒤를 밝히겠다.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적을 쓰러뜨렸다.
적을 쓰러뜨렸다. 장전. 분대 실드 여기 감시 중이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투투투 투투투 투투투. 어?
장막을 꿰뚫어보리. 장전 중.
그걸 네가 가져가면 어떡하냐?
케어 패키지가 온다. 신들을
장전 중. 적이 쓰러졌어.
장전 중.
적을 발견했다. 조금 멀어. 발견의 주문. 사격 개시. 장전 중.
장전 중, 캔 중.
아, 좋아요. 아, 이게 제가 나중에 되면 바뀔 수 있고 그런 건데 에펙 감도 낮으니까 오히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움직일 건 많은데 내 움직임도 빠르다 보니까 이렇게 빨리 움직이는 와중에 정확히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것 같아서 그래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최근에 여기서 전투가 있었다.
장막을 꿰뚫어보리.
안 맞을 것 같은데? 맞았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내 심장을 바치리.
싸워라 인간들아! 인간들.
사격한다. 적이 쓰러. 적을 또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일 분도 채 남지 않았어. 처리했다.
장전 중.
신이시여.
장전. 마지막 녀석 피닉스 키트 사용 중. 링이 닫히기까지 삼십 초. 시야에 저쪽.
<gasps> 네 명?
해당 지역을
장막을 들추겠다. 십 초밖에 안 남. 적을 쓰러뜨렸다.
공격받고 있어. 장전, 적을 쓰러뜨렸다.
링이 움직인다. 장전 중. 이렇게 구해줄 집사가 없다면 내가 구해주지.
자꾸 구해줄 집사가 없다면이라 그래요.
둘 남았다.
고양인가 봐. We gotta go go go! 아, 난 만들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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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모두 링 밖이야.
너? 자꾸 그렇게 뜰래? 어? 사람 마음 들었다 놨다 자꾸 하네.
저쪽에 악당이다. 장막을 걷어내게. 적들이 날 쏘고 있어.
공정한 싸움이 아니군.
사격한다. 장전 중.
아, 소리 나는데.
실드 충전 중이다.
올라가봐.
여기 여기야.
여기 얼티밋 촉진제야. 치료 중이다.
악당을 쓰러뜨렸다. 자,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어디서 우리 팀을 가더라! 아! 예끼 이놈. 이놈 아저씨가 잡아간다?
실드 충전할. 공격받고 있어. 장전.
저, 저기의 라이벌이다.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장전 중.
나는 피로 육신을 씻어낸다.
정체를 드러내라.
적을 제거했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장전 중. 장막 너머를 보겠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저 빨리 가자.
살렸네? 야, 대단합니다. 살려서 뭐 하시려고요? 에?
눈이 아닌 심장을.
어?
적이 쓰러졌어.
여기 여기 적들이다.
장전 중. 또 다른 적수를 쓰러뜨렸다.
장전 중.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적의 라이벌이다.
장전 중. 적을 처리했다. 총을 맞았다.
공격받고 있다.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후. 아, 와, 여기서 이 장거리전에서 크레이버가 딱 뜨네. 아, good, good.